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욥기 십일 장 일 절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나아마 사람 소발이 대답하여 이르되 말이 많으니 어찌 대답이 없으랴. 말이 많은 사람이 어찌 의롭다 함을 얻겠느냐. 네 자랑하는 말이 어떻게 사람으로 잠잠하게 하겠으며 네가 비웃으면 어찌 너를 부끄럽게 할 사람이 없겠느냐. 네 말에 의하면 내 도는 정결하고 나는 주께서 보시기에 깨끗하다 하는구나. 하나님은 말씀을 내시며 너를 향하여 입을 여시고 지혜의 오묘함으로 네게 보이시기를 원하노니 이는 그의 지식이 광대하심이라. 하나님께서 너로 하여금 너의 죄를 잊게 하여 주셨음을 알라. 내가 하나님의 오묘함을 어찌 능히 측량하며 전능자를 어찌 능히 완전히 알겠느냐. 하늘보다 높으시니 내가 무엇을 하겠으며 스올보다 깊으시니 내가 어찌 알겠느냐. 그의 크심은 땅보다 길고 바다보다 넓으니라. 하나님이 두루 다니시며 사람을 잡아 가두시고 재판을 여시면 누가 능히 막을 소냐. 하나님은 허망한 사람을 아시나니 악한 일은 상관하지 않으시는 듯하나 다 보시느니라. 아멘. 예, 그 엘리바스는 종교적인 어떤 경험, 즉 율법을 토대로 해서 어, 충고를 했지요. 빌닷은 어, 예시대의 교훈을 근거로 해서 욥을 정죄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일 절에 보니까 나아마 사람 소발이 등장을 합니다. 근데 이 소발은 어떤 개인의 직감을 그리고 상식을 근거에 두고 흑백 논리로 욥을 무조건 죄인이라고 규정합니다. 남의 이야기는 어, 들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어, 우리 주변에 어, 누군가 어려움을 당할 때에 어, 겪는 그 어려움을 보면서 그것을 바라보는 어, 시각을 지금 유형별로 잘 보여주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첫 번째 그 엘리바스 형이 있는 거죠. 성경을 인용합니다. 집사님 막 이렇게 하면서 성경 구절 막 대면서 이러 이렇게 해야 되는 것 아니겠냐. 목사님 말씀 오늘 이러 이렇게 하시던데 집사님의 그 어려움은 이런 문제가 아니겠는가. 재단하고 하나님 살아계신다 막 이렇게 하면서 어, 하는 유형이 있고, 자, 빌닷형이 있습니다. 아니 땐 굴뚝에 연기 나겠는가. 아, 착하게 살았어 봐라. 왜 지금 저런 고난을 당하는가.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는 거면 지금이라도 어, 하나님 앞에 엎드려 절라. 지금 그렇게 어, 하면서 정죄하는, 어, 그리고 어, 빨리 돌아와라 막 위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어, 되게 어, 자기 기준에서 그리고 어떤 그런 말들 어, 주변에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거 가지고 이야기를 하는 거지요. 소발형이 있습니다. 딱 보면 모르나. 어, 우리 직관적인 사람들. 내가 딱 보면 안다. 내가 그럴 줄 알았다. 그래서 하는 걸 봐라. 욥이 원래 말이 많더라. 욥은 원래 많은 말, 많은 사람이야. 그리고 욥이 원래 교만했잖아. 어? 그러니까 그런 어떤 걸 가지고 어, 내가 생각하는, 내가 보여지는, 내, 내 눈에, 내 기준에 보는 욥을 판단해가지고 어, 이렇게 이야기하는 유형. 여러분은 어떤 유형이십니까? 이 어떤 그런 유형의 틀을 우리가 벗어나야만 합니다. 우리가 믿는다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말씀으로 날마다 변화되는 삶을 사는 것이 믿는 사람의 모습인데, 이 친구들의 모습은 내 자아의 틀을 벗어나지 못하고 내 아집을 벗어나지 못해서 내 기준을 가지고 계속해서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것이죠. 이 절을 보니까 이제 말이 많으니 어찌 대답이 없으랴, 말이 많은 사람이 어찌 의롭다 함을 얻겠느냐 이렇게 합니다. 어, 그 지금 엘리바스나 빌닷의 그 비난에 반박하는 욥의 그 말들이 있었잖아요. 그것을 지금 책망하고 어, 조롱하고 있는 것입니다. 참 너무 말 많아, 말 많아. 어, 그러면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면 구약에서는 이 말이라고 하는 것을 어리석은 것과 연결시킵니다. 말이 많은 것은 어리석은 사람이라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잠언 십 장 십구 절 말씀에 보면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하기 어려우나 그 입술을 제어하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말씀합니다. 전도서 말씀에도 전도서 오 장 이 절로 삼 절까지의 말씀에 너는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입을 열지 말며 급한 마음으로 말을 내지 말라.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에 있음이라. 그런즉 마땅히 말을 적게 할 것이라. 적, 어, 걱정이 많으면 꿈이 생기고 말이 많으면 우매한 자의 소리가 나타나느니라 말씀합니다. 뭡니까? 소발은 욥을 정말 말이 많은 사람으로 규정하고 그래서 너는 미련한 사람이다. 이렇게 미련한 인간 취급을 하는 겁니다. 삼 절에 네 자랑하는 말이 어떻게 사람으로 잠잠하게 하겠으며 네가 비웃으면 어찌 너를 부끄럽게 할 사람이 없겠느냐. 이 자랑하는 말, 이 말이 뭐냐면 허풍 떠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잠잠하게 어, 할 수 있겠는가. 어, 자, 내, 내가 잠잠할 수 없다는 거야. 네가 지금 하는 걸 보니까 내가 도저히 내가 저, 조용히 있으려고 그랬는데 조용히 있을 수가 없네 이 말이에요. 고대 논쟁에서는 이렇게 잠잠하다고 하는 건 이렇게 서로 이렇게 어, 논, 논쟁을 할 때에 주고받을 때에 어, 내가 잠잠히 있으면 네 말을 인정하는 것이고 그래 네가 옳아라고 인정하는 거거든요. 동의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비, 이 소발은 욥이 말하는 거 내가 동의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동의할 수 없고 수긍할 수 없다. 그러면서 사 절에 보니까 내가 너의 그 말에 의하면 너는 지금 욥이 말한, 욥이 네가 말하는 거 들어보니까 너는 그러면 어 지금 의롭고 하나님 앞에서 네가 깨끗하다, 의롭다고 하는구나. 그런데 그건 네 생각이고 이 말이에요. 욥이 내가 정말 나는 하나님 앞에서 올, 어, 살려고 살, 할 만큼 했어라고 하는 그거, 그건 네 생각이야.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오 절에 보면 하나님은 그렇게 생각하시지 않는다라고 이렇게 단정지어서 말하는 겁니다. 이것도 누구 생각입니까? 이거는 지, 자기 지금 소발 생각 아니에요. 그런데 나는, 나는 하나님 앞에서 지금 내가 생각하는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합당한 것이고 너는 지금 말하고 있는 것은 얼토당토 안 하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지요. 자, 육 절 말씀에 보니까 그 지혜의 오묘함으로 이제 내게 보이시기를 원하노니 뭐예요? 너는 지혜롭지 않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지혜롭지만 현재 지금 욥은 지혜롭지 못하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너로 하여금 너의 죄를 잊게 하여 주신 것을 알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네가 지금 하나님 앞에서 죄를 어, 지은 것만큼 다 벌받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용서해 주셨다. 일부분은 지금 용서해 주셔서 그나마 이만큼 된 거를 알아라, 감사해라 이 말이에요. 너 네가 지금 그, 어, 지은 죄만큼 벌을 받았으면 이보다 훨씬 더 큰 벌을 받았을 것이다 이야기하는 것이지요. 아픈 사람한테 야, 너 지금 살아있으니까 감사해. 더 지금 어, 너보다 힘든 사람 얼마나 많고 다른 사람은 지금 어, 이만 이만 이렇게 하면 이만큼 더 아파 막 하는 거. 우리가 공감하는 것과 동감하는 것은 다릅니다. 공감해서 정말 그 사람의 마음 속에 같이 들어가서 같이 아파하고 같이 슬퍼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아유 다 겪어봤어. 아유 나 그저 그거는 아픈 것도 아니야. 아프다고 하는 사람한테, 힘든 사람한테 아 그 정도는 다 힘들어봤어 라고 하는 것, 그것은 두 번 죽이는 것이거든요. 근데 지금 이 그 욥을 향해서 어 너 지금 벌 받고 있는 거 그거 하나님이 너 네 죄를 다 아셨으면, 네 마, 너를 다 아셨으면 그보다 크게 더 어, 이렇게 징벌을 받았을 것이다. 지금 하나님이 내 죄를 잊게 하셨, 잊게 하셨다는 거예요. 조금 다 그거는 이렇게 덮어주셨다는 거지요.
어리석은 인간이 어, 어떻게 하나님을 다 알겠느냐 하면서 이제 칠 절 이하에 또 이야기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오묘함을 어찌 능히 측량하며 전능자를 어찌 능히 완전히 알겠느냐. 자, 하나님의 마음속 깊이 감춰진 것을 욥은 다 알지 못하고, 욥은 말만 많아, 욥은 말만 많아서 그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면서 다 뭐 계속해서 변, 변명하고 변론한다는 거죠. 자, 팔 절 구 절의 이 이야기를 보면 하늘보다 높으시며, 자, 이, 이것들이 피조세계의 어떤 그런 광활한, 광대함, 그런 표현들을 다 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높고 깊고 길고 넓으신 그런 하나님, 그런 하나님, 하나님의 지혜는 우리를 초월한 아주 그, 어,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그런 하나님이시다. 그런 하나님이 십 절에 보니까 두루 다니시며 사람을 잡아 가두시고 재판을 여시면 누가 능히 막을 쏘냐. 하나님이 심판하실 때 아무도 막을 수 없다 결론합니다. 그래서 십일 절에 하나님 다 보고 계신다. 어, 그렇습니다. 하나님 다 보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지금 소발이 어떻게 행하는지, 소발이 어떤 말로 욥을 아프게 하는지도 다 보고 계십니다. 내가 어, 하나님 앞에서 어, 욥에게 충고했던 그 모습, 아픈 사람을 향해서 어떻게 했는지도 다 보고 계십니다. 나는 쉽게 하는 말로 욥에게 네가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신다. 너를 다 보고 계신다. 네가 지은 죄, 네가 지금 어, 말로 이렇게 때우려고 하는 그 모든 것도 하나님은 알고 계신다 하지만, 맞습니다. 욥이 하는 모든 것도 알고 계시지만 소발이 하고 있는 행동도 하나님은 그냥 보고 계시지 않을 겁니다. 우리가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대하는 그 모든 것, 내가 판단하는 그 판단의 기준으로 하나님은 우리를 판단하십니다. 우리가 누가 하나님 앞에서 자유로운 사람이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법 앞에서 누가 깨끗하겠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쉽게 나의 죄에 대해서는 정말 내, 내 들, 들보는 보지 못하고 남의 티끌을 가지고 우리는 계속해서 이거 봐라, 이런, 이런 죄를 지었고, 어, 그리스도인은 이렇게 살아야 되지 않을까라고 정죄합니다. 그러나 그런 모습을 보고 있는 세상 사람들, 그런 모습을 보고 있는 하나님께서는 너나 잘하세요 라고 말씀하실지 모릅니다. 오늘도 말씀 앞에서 우리는 변화되어야 합니다. 말씀이 주시는 그 능력으로 나를 바라봐야 하고 나를 변화시켜야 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서 스스로 변화하며 정말 하나님을 닮아가는 그런 모습으로 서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